이제 이강인 선수 포함해서 오늘 이제 소집 다 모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내부 결속을 위해서 비공개 훈련 그리고 선수들의 인터뷰가 좀 차단이 됐고요.
이제 선수들이 얘기를 좀 나눠보니까 부담감이 좀 심하더라. 그래서 이제 그 미디어 쪽에도 기자분들이 좀 이런 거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예, 예.
너무 이제 들쑤시지 않았으면 좋겠다. 당분간은. 뭐 이런 이제 부탁도 좀 하고.
이강인 선수가 인천국제공항을 통해서 귀국을 했고 팬들에게 웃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네.
별다른 입장 없이 공항을 빠져나갔는데 공항에서도 뭔가 심경을 밝힐 거다 이런 보도가 좀 나왔었거든요. 그건 아니었네요, 결국.
그거는 잘못된 보도긴 하죠.
그쵸. 예.
그러니까 황선홍 감독님이 직접 뭐 얘기하기도 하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일 있을 훈련에서 이제 이강인 선수가 사과하는 자리가 있을 것이다라고 이제 축구협회 관계자도 얘기를 한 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와전돼 가지고 오늘 할 것이다 이래서 이제 매체들이 대거 간 거죠.
아하.
그래서 이제 이강인 선수가 사과하는 것들을 이제 찍으려고 한 건데, 이거는 미리 뭐 얘기가 된 게 아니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는 그냥 인사만 하고 나가는 자리가 됐던 거였죠.
네.
이건 그러니까 매체들이 잘못한 거예요.
예.
기사 제목 봐.
예.
근데 제목 저렇게 쓰는 거는
예. 황선홍 감독이 하지 말라는 게 딱 저거예요. 예. 선수 좀 그만 흔들어 달라. 집중 좀 하게 해달라.
예.
예. 저거 되게 무책임한 그 제목이죠.
저거는 저렇게 제목을 다네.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지 마라.
너무나 가벼웠던 대국민 사과.
예, 적당히 해라.
<laughs> 아, 예, 예.
이거죠.
대한민국 유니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가 됐습니다. 홈과 어웨이 유니폼이 공개가 됐고, 이번 유니폼에 대해서 나이키 측은 한국의 전통예술과 장인정신에 착안한 디자인을 통해서 새로운 세대에게 축구에 대한 빛나는 영감을 불어넣을 예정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 홈은 요 소매 부분에 단청 문양을 떠올리는 문양을 넣고, 어웨이 같은 경우는
네.
예.
나전칠기를 <laughs> 재해석했다
예.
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저희가 실착 유니폼을 좀 보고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두 분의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난해하죠. 난해합니다.
네, 부부정은 좀 난해하다.
예.
난 저 사실 조금 진짜 난해하긴 한데, 우리 패노는 우리 또 MZ 패션에 대단히 관심 많은 친구 아니겠습니까?
난해하다. 아이. 약간 그 도전을 하고 싶었나.
도전하고 싶은,
네, 나이키가 도전하고 싶었나 보다.
예.
나이키가 도전하고 싶었다.
온갖 실험 정신이 다 들어갔어. 나이키 로고도 <laughs> 저 색깔이 다르잖아요, 다른 데랑.
아, 그러네.
예, 나이키 로고까지도 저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마블링 소고기에다가 와사비를 붙인 게
진짜 잉글랜드랑 비교해도 조금 너무 난해한, 모든 거를 다 한번 실험 정신이 발휘된 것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색이 점점 더 옅어져요. 우리 빨간색이.
옅어져, 옅어져. 예, 옅어져요.
예.
예, 옅어지고.
최근에 근데 그 이제 약간 그 물 빠진 파스텔 톤 이런 게 유행이긴 해요.
아, 그래요?
예, 물 빠진 파스텔 톤. 그러니까 뭐 빨간 게 아니라 약간
그렇지.
예,
흐릿한 빨강.
파스텔 느낌으로.
예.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런 색이긴 해.
예.
조금 그래, 좀 그래.
예, 그런 색이긴 한데 유니폼은 좀 쨍한 게 이쁜 것 같기도 하다.
약간 옅어졌어.
네. 그렇죠. 일상복은 약간 조금 흐릿한 게 좋지만은 맞춰 입기 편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유니폼은 예.
아니, 일단 진한 우리 유니폼 있잖아요. 깃 있는 거. 요거는 사실은 좀 다른 데도 코디해도 약간 이쁘긴 하거든.
네.
근데 나는 유니폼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좀 다른 그 일반 뭐 청바지라든지 일상에서 다른 옷과 입었을 때 어울리냐 이런 걸 많이 따지거든요.
네.
난 요거는 진짜 어울리는 데는 쉽지 않다고 봐. 이 옷은. 요거 딱 봤을 때 너무 난해하고. 어웨이는 좀 어때요? 어웨이.
아, 어웨이도 난해하죠.
아, 나전칠기입니다.
네.
나전칠기.
어웨이는 괜찮을 것 같은데 왠지 입었을 때 색이 그래도 까만색이라 저는 어웨이는 괜찮을 수도 있다.
어웨이? 아, 어웨이는
입고 가면. 예. 근데 홈은 좀 저 약간 안 예뻐 보이긴 해.
알겠습니다. 예. 자, 일단 많은 의견들 주고 계신데 이게 그러면 저희 홈 유니폼이 위아래가 다 빨간색이잖아. 그래서 우리 제작진이 좀 실험을 해봤나 봐. 자, 과연 바지가 검은색이면 좀 낫지 않겠느냐. 차라리 바지를 하의를 검은색으로 입으면 조금 <laughs> 괜찮지 않냐.
괜찮지 않냐?
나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저는 여기에 대해 이렇게 얘기했죠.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는 거 아니다. <laughs> 그래봤자 크게 달라지는 건 없다.
예.
근데 약간 그 하의가 좀 안 어울리긴 해요. 지금 기존이 색이.
아, 기존 빨간색이?
예, 위에는 화려한데 밑에는 또 약간 밋밋하고 색도 약간 좀 언밸런스하고.
네네네. 아, 조금 전체적으로 난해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좀 눈에 익고 선수들이 또 입고 하면 좀 나아질 수도 있을
아, 그러면 또 좋아질 거죠. 예, 사실 어떤 유니폼이든
아,
것 같고.
나오면
예, 예, 예.
예.
처음엔 어색하긴 해요.
처음에 어색해.
<laughs> 댓글 웃긴 거 봤어요.
뭔데요?
숯불 위에 마블링 같다고. <laughs> 검은색 게 저거니까 숯불 위에 마블링 같다고.
뭐라고? 아, 숯불 위에 이제 고기가 얹어져 있는 그런 모습.
예.
마블링 소고기. 예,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입으면 근데 이번에 많이 사시려나 모르겠네.
그래도 사실 분들은 많이 사실 거고, 특히 최근에 이제 여자분들의 구매가 늘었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입으면 좀 이쁠 것 같지 않아?
뭐
여성분들이. 남자가 입으면 좀 뭐가?
아니 이뻐야 사지 근데. <laughs> 이뻐야 사죠 유니폼을.
아니 여자분들 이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성분들도 뭐 사실 수도 있죠. 예.
네. 아, 그래도 여성분들이 입기에 그나마 어울려 보이긴 하죠.
근데 이제
어울려, 어울려.
예. 이게 그거가 남자들이 입기에 좀 난해해서 그런 거지.
어울려.
약간 좀 과거에 그 신창훈 패션도 떠오르기도 하고. <laughs>
아, 그거 되게 유행이었어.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니, 이렇게 어쨌건 화려한 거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건 유행이었어.
근데 여성분들이 입으면은 이뻐 보이죠.
아, 네네, 뭐 그럴 수도 있고요.
그래서
물론 여기 그래도 이게 좀 그래.
아, 맞아, 맞아. 예.
예, 여기 왜 저 녹색을 왜 한 건지 모르겠어요.
맞아.
한 설문조사에서
예.
이제 이게 이쁘냐 안 이쁘냐 했습니다.
아, 파노의 채널에서.
아, 한 권위 있는 설문조사 업체에서 했는데
야, 나 봤어. 나도 그거 투표할까 말까 내가 고민하다 안 했어.
<laughs> 아, 2만 분이 하셨어요.
2만 분이나.
어제 새벽에 했는데 84가 별로다.
예, 예. 아, 84%. 아, 권위 있는 한 매체에서 설문조사 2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별로다 84.
84% 부정적이다.
좋다 16%.
좋다 16%.
예.
아이, 참. 그럼 많은 분들이 워낙 권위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별로라고 체크했다.
권위 있는 기관에서 한번 했는데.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그 트레이닝 이쁘더라.
예.
아, 그 약간 파란색으로 이번에 훈련할 때 입는 그거, 그게 이쁘더라고.
예.
주민규 선수가 막 입소하자마자 입었던 거?
아, 그래, 맞아, 맞아.
아, 그건 이쁘더라고요.
예. 그거 팔면 저 바로 삽니다. 예. 자, 이렇게 유니폼 이야기, 새로 공개된 유니폼 이야기들 해봤는데요. 자, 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예, 미구님 죄송합니다.
유니폼,
예, 여자도 안 사요. 예.
예, 예, 예.
예.
자, 유니폼 최근에 이제 뒷돈 거래 의혹이 좀 있었죠.
예.
그래서 일부 보도에서는 요르단과의 4강전 때 홈 유니폼이 부족해서 원정 유니폼을 입고 뛰었다 이런 의혹들도 막 터져 나왔는데 대한축구협회에서 이건 아니다, 이 사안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해명 보도를 했습니다.
예. 예.
추가 조사한 결과 팀 내 유니폼 수량 부족은 없었던 것으로 밝혀졌다.
예.
이런 또 해명을 내놨네요.
그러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긴 했죠.
예.
그 이제 물의를 일으켰던 팀장이 원래 그러니까 원정으로 배정이 되더라도 상대 팀과 이 색깔이 겹치지 않을 때는 홈 유니폼을 입고 뛰어도 되냐고 제안할 수 있는데 그 제안을 하지 않았다.
아. 예. 안 했대.
그게 조금은 귀책 사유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예, 뭐 어쨌건 좀 애매하죠.
예.
얘기하는 것들이.
네.
근데 그럼 왜 원정을 입었나? 그죠?
그러니까 그게 그 팀장이 얘기를 안 했다라는 거죠.
예.
그 사람 잘못이다. 모든 걸 그쪽으로 넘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 사실 이게 유니폼 색깔만 겹치지 않으면 좀 건의해가지고 우리 홈 유니폼 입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담당 팀장이 그냥 그런 주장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원정 유니폼을 입게 됐다.
아, 약간 그쵸.
뒷거래 의혹은 아니다.
예. 약간 그러니까 미적지근하죠.
그래.
뭔가 왜 원정 갑자기 원정을 입을 이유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 네네네.
예, 근데 왜 원정 입고 나왔을까? 예.
아, 그러니까 참 유니폼 요거 뒷거래 의혹도 참 좀 그래요, 그죠?
그런
유니폼 다 뒤에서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거래를.
그쵸?
예.
아니 뭐 이게 뭐 모르지만, 예, 어떻게 뭔 모르죠.
네, 그건 모르죠.
예, 나오지 않았으니까 뭐 이렇게 어떻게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어쨌든 뭐 약간 찜찜하게 일단 넘어가는 것 같다.
네네네.
아,
예, 찜찜하게.
네.
그리고 뭔가 그러니까 사과를 할 때 그냥 조금은 이런 단서를 달지 않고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의미입니까?
꼭 단서를 달아요. 이번에도 그러니까 그 팀장이 잘못해서 그
단서를 단다? 예.
예.
팀장이 안 해서 예, 좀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한 번이라도 그냥 좀 깨끗하게 깔끔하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거 진짜 한 번도 없어.
그러니까요. 축구협회는 현재까지는 한 번도 없어요.
예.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그 뭐 팀장이 잘못해도 그러니까 축구협회가 그 관리를 잘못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축구협회가 이것도 그 책임이 있는 거다.
그러니까요.
아, 모든 관리의 책임은 위에서 져야죠.
예, 그쵸. 보통 이제 뭐 회사에서 직원이 잘못한다고 <laughs> 직원 잘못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럼요, 그럼요.
그 관리 못한 회사 책임도 있기 때문에 축구협회가 어쨌든 뭐 본인들의 이 문제는 본인들도 좀 알고 있어야 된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추가 조사도 할 수 있는 곳이구나. <laughs> 이렇게 추가 조사를 해서 하루 이틀 만에 이제 본인들의 의견을 낼 수 있는 곳이구나.
<laughs> 네.
라는 것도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예.
물론 그러니까 뭐 아직 다 끝난 게 아니라고 하긴 했어요. 더 추가 조사를 할 예정이다라고 얘기는 하긴 했는데, 예, 아무튼 뭐, 예, 일처리가 그렇게 깨끗하진 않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그 요르단전의 원정 유니폼 입은 것과 관련해서는 수량 부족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이제 해명을 했다는 보도 전해드리고요.
예.
자, 그리고 지금 어제 이제 국내파 중심으로 소집이 됐고, 이제 이강인 선수 포함해서 오늘 이제 소집 다 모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내부 결속을 위해서 비공개 훈련 그리고 선수들의 인터뷰가 좀 차단이 됐고요. 황선홍 감독도 선수들이 좀 외부 시선에 많이 좀 부담스러워하고 있다. 집중해서 경기 준비할 수 있도록 미디어와 축구 팬분들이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 어제 훈련 같은 경우도 15분만 짧게 공개하고 이후에 비공개 진행, 선수 인터뷰도 없었고 팬들과의 접촉도 좀 최소화하겠다.
예.
미디어 그 open training day도 열지 않겠다.
네.
이러면서 조금 내부 결속을 위해서 좀 차단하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내부 결속도 있겠지만 부담스럽죠, 선수들도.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아직 뭐 얘기가 정말 여러 가지 많고, 그리고 이제 그 문제가 있은 다음에, 그리고 아시안컵 약간 논란도 많았고, 그 대회 다음에 이제 처음 소집되는 지금 대표팀이라서 아무래도 미디어 노출을 최소화하고, 황선홍 감독도 인터뷰를 했어요.
예. 그렇죠. 예.
이제 선수들이 얘기를 좀 나눠보니까 부담감이 좀 심하더라. 그래서 이제 그 미디어 쪽에도 기자분들이 좀 이런 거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예, 예.
너무 이제 들쑤시지 않았으면 좋겠다. 당분간은. 뭐 이런 이제 부탁도 좀 하고.
네.
그러니까 이게 일단 우리 <laughs> 그 대표팀이 선수들 내부에서 큰 사실은 좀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선수들 자체가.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뭐 그러니까 워낙 많은 일들이 또 그 사이에도 터졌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뭐 밤 늦게까지 뭐 그런 의혹들, 이 사건들도 있었으니까 그건 의혹이 아니죠. 직접 밝힌 거니까 축구협회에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뭐 기자들 가가지고 그런 것들 물어보고 하겠죠. 예, 그러면은 당연히 뭐 부담 느낄 거고, 그래서 이제 조금 비공개 훈련을 하겠다라는 건데, 뭐 이거 자체는 그럴 수 있다라고 봐요.
네.
다만 이제 조금은 확실하게 사안들에 대해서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긴 해요.
그렇죠.
조금 더.
네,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좀 비공개로 접촉을 좀 최소화하면서 이번 2연전 치러질 것 같고, 자, 지금 저희도 화면에 좀 띄워드렸습니다만 이강인 선수가 내일 입장 발표를 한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그 전에 앞서서 오늘 조금 전입니다.
네네네.
예.
오후 5시 20분경에 이강인 선수가 인천국제공항을 통해서 귀국을 했고 팬들에게 웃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네.
별다른 입장 없이 공항을 빠져나갔는데 일부 보도 이강인 선수가 도착 전에 공항에서도 뭔가 심경을 밝힐 거다 이런 보도가 좀 나왔었거든요. 그건 아니었네요, 결국.
그거는 잘못된 보도긴 하죠.
그쵸. 예.
그러니까 황선홍 감독님이 직접 뭐 얘기하기도 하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일 있을 훈련에서 이제 이강인 선수가 사과하는 자리가 있을 것이다라고 이제 축구협회 관계자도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음. 예.
근데 이게 와전돼 가지고 오늘 할 것이다 이래서 이제 매체들이 대거 간 거죠.
아하.
그래서 이제 이강인 선수가 사과하는 것들을 이제 찍으려고 한 건데, 이거는 미리 뭐 얘기가 된 게 아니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는 그냥 인사만 하고 나가는 자리가 됐던 거였죠.
네. 음.
이건 그러니까 매체들이 잘못한 거예요.
예.
예, 조금 와전해가지고 보도들을 한 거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
어.
예.
기사 제목 봐.
아, 근데 제목 저렇게 쓰는 거는 아니.
예. 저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laughs> 황선홍 감독이 하지 말라는 게 딱 저거예요. 예. 선수 좀 그만 흔들어 달라.
어.
집중 좀 하게 해달라.
예.
예. 저거 되게 무책임한 그 제목이죠.
저거는 저렇게 제목을 다네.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지 마라.
너무나 가벼웠던 대국민 사과.
예, 적당히 해라 이거죠.
<laughs> 아, 예, 예.
예.
그건 뭐 들어와가지고 도계자를 박아야 되나요?
뭐 무슨 팬들 왔는데 그럼 뭐 울고 있어?
아니, 그 진짜 아니 그리고 이게 그게 아니잖아.
<laughs> 뭐 어떡하라는 거야. 예, 적당히 해야지.
어. 예, 예.
아, 이거 적당히 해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요 전 화면 보면 저 20일 날 이제 인터뷰를 하겠다.
예. 내일입니다.
이게 이제 축구협회 관계자 인터뷰도 있더라고요.
예.
아, 저 얘기해야죠.
관계자가 20일 날 그 이제 공개 이제 미디어 데이 그때 인터뷰가 끝나고 이강인이 따로 시간을 가져서 이제 입장 발표를 할 것이다.
예. 네. 아, 아. 예. 아하. 예.
이렇게 했어요.
음.
저는 이게 사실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러면 이강인한테 마무리를 지으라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뭐 사실 이런 자리를 만든다는 것 자체는 저는 이강인 선수한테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라고 봐요.
그렇죠.
어.
왜냐면 어쨌든 이강인 선수가 SNS로 개인적인 이제 뭐 사과, 손흥민과의 개인적인 이런 뭐 이제 푸는 자리 이런 건 가졌지만 어쨌든 공식적으로 뭔가 이제 입장을 딱 얘기를 하거나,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게 있는 거죠.
예. 음. 예. 네.
이 우리 축구협회가 이거 마무리를 안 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많죠. 막 뭐 이강인 나는 더 이상 못 보겠다.
그렇죠.
이것도 사실 할 수 있는 얘기고, 그리고 아 나는 괜찮다.
예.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다. 여러 얘기가 막 나오면서 지금 팬들끼리 오히려 막 대립하고 싸우고 하고 있는 그런 막 어수선한 상황이잖아요.
음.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축구협회가 이 중간에 매듭만 지어줬어도, 그러니까 뭐 징계를 주든 안 주든 우리는 이걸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징계를 받을 만합니다.
어허. 네.
그래서 3월 달에 안 뽑겠습니다.
음. 예.
내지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에 뽑고 그냥 이제 내부에서는 다 마무리된 얘기니까 원색적인 비난은 하지 말아주세요.
예.
뭐 이런 식으로라도 먼저 이렇게 매듭을 지어놨으면 오늘 그 내일 이강인 선수가 하는 뭐 사과문 발표 뭐 이런 게 그냥 와서 팬들한테 이제 미안하니까 팬들에게 이제 미안함을 이야기하는 자리
음. 예. 음. 음.
네.
그 정도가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축구협회가 아직 마무리를 안 했기
네.
네.
때문에 지금도 정말 뭐 원색적인 반응들이 많아요.
음.
팬분들도
네.
오늘, 네?
당연히 마무리가 안 됐으니까. 그러면 내일 나가서 이강인이 그냥 나와서 그 원색적인 반응을 정면으로 그냥 받아내면서 인터뷰를 해야 된다.
예. 음.
이런 상황 자체가 아니 축구협회는 도대체 뭘 하길래 축구협회가 사실은 이런 걸 해야 되는 곳이잖아요.
예.
최소한의 선수 보호.
네.
그리고 일단은 축구협회가 대표팀에 왔으면 이 선수들이 경기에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어쨌든 협회잖아요.
그렇죠.
그거 안 할 거면 뭐하러 축구협회가 있어요. 그냥 선수들끼리 약속해서 경기하지.
네. 음흠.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제 선수들을 최대한 100% 경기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이슈가 아직도 안 끝나서 한 달이 넘게 지났는데 이강인 들어오자마자 가벼웠던 이강인의 대국민 사과 이런 기사나 나오고 아무런 이제 보고도 못 받고 계속 이제 이런 걸 받으면 손흥민이든 이강인이든 다른 선수들이든 경기에 100% 집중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축구협회가 기본적으로 지들 잘못이다. 그러니까 뭐 정몽규 회장이든 뭐 축구협회에서 뭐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이든 나와서 먼저 본인들이 선수 관리 잘 못한 거, 아시안컵을 준비 잘 못한 거 이런 거를 먼저 좀 마무리를 제대로 지어놔야 그래야 선수들이 편안하게 경기도 할 수 있고 태국전도 100%로 잘 치를 수 있다.
음. 예. 음.
근데 이미 그 시간 지났다.
네.
그래서 내일 이강인 선수가
음.
예.
그냥 원색적인 그런 <laughs> 반응 앞에 혼자 서서 그걸 마무리해야 되는 상황이다. 네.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더 웃긴 게 이제 황보관 기술위원장이 그랬잖아요. 조사 중에 있다. 그리고 더 조사해서 발표할 것이다라는 식으로 얘기해 놓고서는 정작 그러고 나서 뭔가 나오는 게 없잖아요.
음,
나오는 게 없고 도리어 이제 정혜성 전력강화위원장이 한 얘기가 뭐예요? 둘이 잘 풀었다고 하니까 정말 잘 된 일이다. 이러면서 그냥 우야무야 넘어가 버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의혹만 계속 발생을 하는 거죠.
예.
거기다가 이번에 그 사과, 대국민 사과라고 표현을 하죠. 이것도 아직 선수와 협의된 사안이 아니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강인 선수를 뭐 좀 사과를 하는 자리를 마련하겠다라고 해놓고 지금 보도에 의하면 아직 이강인 선수와 협의가 된 사안은 아니다.
KFA에서.
이렇게 지금 축협이 설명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네.
약간 그 선수를 거의 불바다에 던져놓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지금. 그리고 본인들은 정작 제대로 된 사과하지 않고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계속 방패막이를 내세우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예.
현재까지의 흐름은 팀장도 그렇고 여러 명을 방패막이로 계속 내세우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네. 지금 뭐 대한축구협회가 각종 논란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회피하거나 침묵으로 일관을 해왔는데 패너나 우리 부부장님 말씀 좀 정리하면 지금 요렇게 선수를 떠민 거예요. 사과하라고.
그렇죠. 네.
장을 뭐 만들겠다라는 건데 이거는 본인들은 숨어있고 선수가 협의가 안 된 상황에서 앞으로 사과하라는 자리를 마련해준다? 저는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해가 안 되긴 합니다. 이거는. 예.
그러니까 축구협회가 기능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네네.
지금 현재 우리 축구협회는 그 선수들이 좀 집중할 수 있는 환경 이런 거 아예 못 만들어주고 선수 보호 이런 것도 없고요.
예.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가 뭐 잘못을 한 건 이제 맞잖아요. 그 잘못에 대해서 어쨌든 뭐 이렇게 잘못을 뭐 미안하다 이런 얘기하고 그런 거 당연히 있어야 되는 과정이고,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했던 일에 대해서 반응이 안 좋은 반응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아직도 안 풀린 팬들도 있을 수 있고, 그게 이상하다는 게 아니에요.
네. 네.
그런 다 반응이 다 있을 수 있죠. 근데 축구협회가 이 관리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필요 이상의 이제 원색적인 비난, 필요 이상의 그런 책임을 져야 되고, 그러니까 본인이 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이제 무언가를 계속 원해요, 팬분들은.
아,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정리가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이제 반응들과 그런 뭐 너가 더 책임져라, 뭐 비난, 뭐 정말 뭐 욕도 써 있고 막 그런 거를 이강인 선수가 왜 직접적으로 이거를 마주하고 있어야 되냐.
그렇죠. 네.
협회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 협회가 제대로 뭐 하는지 모르겠다.
분명,
네네.
예.
예. 뭐 그러니까 거기다가 진짜 너무 거창하게 저렇게 표현하는 것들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무슨 이게 예, 그렇죠.
뭐 대국민 사과회장 이런 거?
<laughs>
예. 아, 좀 어이가 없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그냥 본인이 사과를 표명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뭐 대국민 사과회장.
그러니까 그래서 뭐 최근에 그 기사에는 게이트 막 이래, 탁구 게이트래.
아,
게이트가 근데 보통 무슨 비리라던가
그렇죠.
엄청 크게.
예,
예.
예를 들면 뭐 미국 대선 뭐 이럴 때 쓰는 거지.
그런 거에 쓰는 거잖아요. 예, 그런 데 쓰는 단어를 뭐 탁구 게이트 막 이렇게 써갖고, 아니 뭐 이렇게까지 부풀리냐.
예.
근데 이것도 사실은 축구협회가 이것도 관리를 해야죠.
네. 그렇죠.
본인들이 미디어에 그런 거 아니다.
예.
그렇게 강하게 쓰지 말아달라. 뭐 팬분들에게 우리는 내부에서 다 이제 완료된 상황이고 그 정도의 내용은 아닙니다.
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끝나는 건데 그거를 못 하고 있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이번에도 좀 숨는 느낌이에요.
예,
예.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늘 저희가 뭐 이야기합니다만 태국전에는 그래도 정몽규 회장이 좀 보이겠지, 모습을? 악수할 거 아니야. 그죠?
뭐 그땐 해야죠.
아니요.
뭐 태국의 관계자들도 올 텐데 그때 뭐 안
선수들. 뭐
뭐, 아,
나올까?
자꾸 달수형은 아플 예정이라고 막 그러.
예, 아플 가능성 있다라고 보는데요.
예.
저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데요.
뭐 못 나올 수도 있죠. 안 나올 수도 있죠, 일부러.
예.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아니, 왜냐면은 지금 그 붉은 악마도 그 정몽규 회장 그 사태 그런 구호 같은 거 외칠 거다 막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예.
예.
원래 그런 자리 귀신같이 또
아, 근데 이런 자리는
아,
빠지는,
나와야지, 근데 솔직히 나와서 한번 두들겨 맞아야지, 이것도 회장으로서.
맞을 생각을 안 해요, 어차피.
예.
그러니까.
그리고 본인이 약간 좋을 때만 나오긴 해요.
예, 그러니까 좋을 때만 나와서 이거 듣는 거, 듣는 거.
그 옛날에 뭐 FA컵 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FA컵 우승하고 이럴
예.
아, 맞아요,
때, 그럴
예.
맞아요, 맞아요.
땐 귀신같이 나와서 심지어 선수랑 같이 들어요, 본인이.
예.
<laughs> 왜 그런지 몰라.
맞아.
아니, 가장 대표적인 게 이번 아시안컵이잖아요. 4강 확정됐을 때만 해서 가가지고 막 우리 클린스만이 막 이랬다가 사라졌잖아.
아, 그때 같이 또, 가가지고 막, 클린스만 진짜 좋다, 리더십 좋다. 예.
바로 사라졌잖아요.
알겠습니다. 이게 과연 또 이제 내일 이강인 선수가 뭔가를 입장을 좀 얘기한다고 하니까 내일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 일단 이강인 선수는 훈련에 뭐 참가하지는 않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 늦게 도착했으니까.
그쵸, 오늘 입국해서, 그리고 이제 그 오늘 자체가 비공개 훈련.
비공개.
오늘은.
예.
내일은 이제 그 이제 미디어 만나는 그 자리가 있는 거죠.
네.
내일은.
자, 일단 뭐 보도록 하죠. 그리고 경기는 21일 저녁 8시 경기입니다.
예.